용감한 비버들이 낙원을 찾아 모험을 떠납니다. 시련을 극복하고 낙원에 도달하는 용감한 비버는 누구일까요? 그럼 모험을 준비해보죠. 게임판을 가운데에 두고요. 숫자 카드를 섞어서 게임판 옆에 둡니다. 물고기를 섞어서 연못의 뒷면으로 놓습니다. 낚싯대는 게임판 옆에 두세요. 늑대 토큰을 섞어서 늑대굴의 뒷면으로 놓습니다. 각자 자신의 비버와 댐 한 개를 가져옵니다. 비버를 댐에 넣어서 출발점에 놓으세요. 각자 더미에서 카드를 한 장씩 펼칩니다. 제일 큰 숫자를 펼친 플레이어가 시작 플레이어예요. 가장 큰 숫자를 뽑은 플레이어가 여럿이면 그 플레이어들만 다시 펼쳐서 비교합니다. 시작 플레이어를 정했으면 펼친 카드를 모아서 버린 카드 더미를 만듭니다. 준비가 끝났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여기를 이렇게 돌아서 또는 이 지름길을 따라 비버의 낙원으로 가야 해요. 차례가 되면 더미 맨 위 카드의 숫자가 현재 버린 카드 더미 맨 위의 카드 숫자보다 높을지 또는 낮을지를 예측합니다. 그리고 카드를 펼쳐서 확인해요. 여기서는 확률이 낮지만 높음을 해볼까요? 높음! 적중했다면 댐은 놔두고 비버가 한 칸 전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추가로 예측을 하거나 서 있는 곳에 댐을 짓고 차례를 마칠 수 있어요. 예측을 한 번 더 해볼까요? 낮음! 또 전진했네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높음! 아, 틀렸네요. 예측이 틀리면 이번 차례에 전진한 것은 무효가 되고요. 비버를 댐까지 보냅니다. 그리고 차례를 마치세요. 틀려서 후퇴할 것이 불안하다면 추가 예측 대신 댐을 짓고 차례를 마칠 수 있다고 했죠. 댐 짓기를 선택하면 댐을 현재 비버가 서 있는 곳에 놓고 차례를 마치세요. 다음 차례에 여기보다 더 뒤로 가지는 않겠죠. 새로 펼친 카드가 버린 더미 위의 카드와 같을 경우에는 후퇴하는 대신 댐을 비버의 현재 위치로 가져온 뒤 차례를 마치세요. 이런 식으로 비버들의 낙원을 향해 전진합니다. 게임 중 카드 더미가 떨어지면 버린 카드 더미 맨 위 카드만 남기고 버린 카드들을 섞어서 새 더미를 만들고 계속 진행하세요. 예언의 동굴 칸에 비버가 왔다면 예언의 동굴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도전하기로 했다면 1부터 13 중 숫자 하나를 선언하고 카드를 펼치세요. 이걸 맞히면 지름길을 따라 예언의 동굴 출구로 갑니다. 틀렸다면 비버와 댐을 모두 출발점으로 되돌리세요. 예언의 동굴 칸에서 예언의 동굴에 도전하는 대신 다음 칸을 향해 갈 수도 있습니다. 용암지대에는 댐을 지을 수 없습니다.
또 용암지대에 있을 때 같은 숫자가 나온 경우
용암 칸에 댐을 놓는 대신 용암 이전 칸에 댐과 비버를 놓고 차례를 마치세요. 낚시터에 댐을 지었다면 낚싯대로 물고기 한 마리를 낚습니다.
낚은 물고기는 공개하세요. 터보 연어를 낚으면 이후 차례 시작할 때 터보 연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한 차례에는 예측이 맞으면 두 칸씩 전진할 수 있어요. 단 터보 연어로 늑대굴은 지나갈 수 없습니다. 사용한 터보 연어는 게임에서 제거해주세요. 시간여행 잉어를 낚으면 이후 예측이 틀렸을 때 시간여행 잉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여행 잉어를 사용하면 이번에 펼쳐진 카드를 다시 더미 위로 되돌리고 예측을 다시 합니다. 사용한 시간여행 잉어는 게임에서 제거돼요. 냄새나는 배스를 낚으면 즉시 비버와 댐을 두 칸 뒤로 움직이고 차례를 마치세요. 낚은 냄새나는 배스는 바로 게임에서 제거하세요. 급류타기 칸에서는 급류에 도전해 볼 수 있어요. 급류타기를 하겠다고 말하고 예측에 성공하면 3칸 전진이고요. 실패하면 3칸 후퇴입니다. 급류를 잘못 타서 댐보다 뒤로 후퇴할 경우 댐을 비버 위치에 놓고 차례를 맞춰주세요. 늑대굴에는 잠자는 늑대 토큰 1개와 나머지 깨어있는 늑대 토큰들이 있습니다. 늑대굴 앞칸에 도착하면 즉시 댐을 짓고 늑대 토큰 1개를 공개하세요. 깨어있는 늑대가 나오면 거기에 멈추고 차례를 마치세요. 이후 늑대굴 앞칸에서 차례를 시작하는 플레이어는 먼저 늑대 토큰을 공개해야 하고 깨어있는 늑대가 나오면 차례를 마쳐야 합니다. 잠자는 늑대가 공개되면 늑대굴은 안전해진 것이 되며 모든 늑대 토큰을 치우세요. 잠자는 늑대를 공개한 플레이어는 차례를 계속해주세요. 가장 먼저 비버들의 낙원에 도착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